이게 객관적이지 못하면 또 우리 월드인의 신뢰도가 또 떨어집니다.
아, 나는 내가 맛있다고는 못해요. <laughs> 아니, 내가 만든 건 다 맛있다고 이상하게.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루시아의 판단 한번 더 들어보고 제 말이 진짜 맞는지 여러분께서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ola, soy 다니엘. 안녕하세요. 여행대행가 다니엘입니다.
Hola, mi nombre es Santiago. ¿Cómo estado? ¿Qué tal? 남미 전문가 산티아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너무 그 장마가 길어가지고 한 3주, 4주째 해를 못 본 것 같아요. 물론 여름이라 덥긴 하지만은 그 해도 좀 옛날에는 좀 보이면서 했는데 코로나가 오지 해도 못 보지. 요즘 사람들이 아주 스트레스가 아주 뭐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죠?
진짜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해가 조금 떴는데 <laughs> 다들 사람들이 느끼는 게 태양 너 정말 오랜만이야. <laughs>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또 전국에서 또 봐주니까 비 피해가 없었는지 좀 궁금도 하고요. 제가 아는 지인의 한 분은 막 약초를 키우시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기르던 약초가 다 유실되고, 저희가 이제 수도권에 사니까 잘 몰라서 그렇지 지역에는 지금 아마 비 피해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뉴스에 나오는 것만 봐도.
어떻게 좀 지냈어요?
예, 저도 뭐 바쁘게 지냈습니다. 애들 밥줄이야. <laughs> 아, 예, 제가 지금 이제 전업주부로 있기 때문에, 네.
요즘 대한민국 남자들 아주 할 일이 많습니다. 예, 돈도 벌어야 되죠. 밥도 해야 되죠. <laughs> 저도 사실 전업주부입니다.
아, 그러세요?
요리를 거의 제가 도맡아서 많이 합니다.
댁에서 또 요리를 담당하고 계시는군요.
원래 좋아서도 하는데, 그래도 같이 요즘 이제 맞벌이니까 제가 볼 때는 제 와이프 솜씨보다는 제가 조금 솜씨가 좋은 것 같아요.
저하고 비슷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좋은 소식이 많았어요? 나쁜 소식이 많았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로또를 샀었어요. 제가 한 8개월, 9개월 만에 로또를 샀는데 10,000원어치를 샀거든요. 60개의 숫자가 들어간 거잖아요. 4개가 맞았습니다. <laughs> 전체에서 4개인데 그것도 3개만 같은 줄에서 맞아주면 그래도 5등이라도 하는 거잖아요.
전체에서 4개 찍었어요?
아니, 자동으로 했죠. 자동으로 했죠. 자동이 또 확률이 더 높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도 수동으로 한번 해보지. 반반. 내가 나중에 끝나고 가르쳐줄게. <laughs> 60개 번호 4개 맞으면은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나는 사실 그거 3등도 맞아봤어요.
아, 3등이면은 그래도 꽤 한 돈 100 정도 나오지 않나요? 아니,
150만 원 정도.
그게 맞아보셨어요?
5개, 번호 5개. 그거 한번 해봤어요. 4개는 뭐 많이 해봤어요.
4개 많이 해보시고요.
로또 전문가신데요. <laughs> 남미 전문가가 아니고 로또 전문가.
이상하게 이 번호하고 나하고 뭔가 이게 잘 될 때는 이상하게
아, 이거 뭔가 맞으세요? 확률적으로 그래도 다른 분들보다는 더 많이 맞으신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정확한 확률을 잘 모르지만은 저를 아는 사람은 저한테 하는 말이 너는 계속 로또 <laughs> 그게 더 빠를 것 같다. <laughs> 뭐 왜 로또 사는 사람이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이게 사면은 일주일이 기분이 좋다.
기분이 좋죠. 저도 차 한 몇 대 샀다가 팔다가 그랬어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런 걸로 기분 좋게 하면서 나의 행운이 올 수도 있고 또 안 온다고 해도 그 일주일간이 이제 기분이 좋으니까 한 번씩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네, 그게 너무 이제 과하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데, 하지만 1등 한번 돼보고 싶습니다.
그렇죠.
<laughs> 자, 우리 오늘 이거 한번 또 들어볼까요?
네, 지난 회에서 이 부에노 말로 반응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오늘은 제가 뭘 뽑을지 궁금한데요. 하나, 둘, 셋, 빠밤. 아, 오늘은 제가 말로를 뽑았네요.
오늘은 제가 부에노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잊지 않으셨죠? Bueno는 malo는 배드.
Good, bad. 일상을 한번 얘기해보는 순서를 지난 회부터 갖기 시작했었는데요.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뭐 항상 뭐 많죠. <laughs>
계속 안 좋으니까 어떤 게 안 좋은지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좋은 일이 있었어야지 뭐 이게 malo가 어떤 거지 하는데.
이번 주의 말로는 물건들을 팔아가고 있다.
네?
<laughs> 이제 제가 소장하고 있는 저의 물건들을 골프채부터 시작을 해서 뭐 카메라, 뭐 노트북, 돈 될 만한 것들은 다 모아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골프채를 그 골프채는 사실 잘 안 파는데
생활이 어려우니까 다 팔아야죠, 돈 되는 거.
가격은 잘 받았어요. <laughs>
아니 뭐 근데 가격을 제대로 받으면서는 팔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요즘 그 당근마켓이 유명해요.
저도 당근에서 팔았습니다.
아, 그랬어요? 여기 가도 당근, 저기 가도 당근.
많이들 이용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이번 주를 살았습니다. 바쁘게 지냈네요. 많이 파느라고.
슬픈 말로네요.
말로니까요.
예, 말로. 예, 참 안타깝습니다.
아유.
하지만 다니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laughs> 좋은 걸로 사면 되죠.
자, 부에노 소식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제가 드디어 아르바이트를 <laughs> 시작했습니다.
와, 아르바이트를 축하드립니다.
박정기 대표님, 저 아르바이트 구했어요. <laughs> 지난주부터 해서 오늘이 9일째입니다.
아, 오래되셨군요. 열흘 가까이.
친한 친구의 도움으로 가서 약 한 달 정도 작업을 하는데 기술자는 아니고요. 도우미 정도로 이제.
지인 찬스를 쓰신 거네요.
그렇죠. 지인 찬스. 안 그러면은 저를 뽑아줄 사람이 없어요.
그게 저한테는 참 좋은 점이었고요. 매일 이제 차를 타고 다니다가 지하철로 한 40분? 40분 정도인데 그 생활을 2주 정도 해보니까 집중을 다른 데다 하니까 머리 아팠던 게 조금 맑아지고 또 다른 에너지가 생긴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아, 정말 부에노 소식인데요.
많이 걸으니까 건강도.
건강도
왜냐면 오랜만에 걸으니까 힘들더라고요, 이게. 오늘은 굉장히 좀 가뿐하게 적응이 잘 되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적응하신 거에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월드인.
지난번에 참 산티아고께서 멕시코의 전통 요리라고 하시면서요, 세비체라는 음식을 죄송합니다.
페루. 페루인데 멕시코에도.
멕시코에서도 먹고 있는 음식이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세비체가 페루가 유명한데 멕시코에도 그 세비체가 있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요.
네네.
한번 사편을 돌려보십시오. <laughs> 네, 그래서 음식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 산티아고 같은 경우에는 남미에서 어떤 음식을 한번 생각해 보실 수가 있으신가요?
페루에서 유명한 음식은 이제 세비체라고.
세비체.
세비체라고 한국 음식으로 따진다면은 회와 물이 섞여 있는 그 음식.
물회?
아, 물회. 물회. 제가 그 한국어를.
아, 그럴 때 있어요. 그럴 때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멕시코의 세비체를 한번 하죠.
아, 기대됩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아, 그래서 세비체라는 요리를 그때 한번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만들어 주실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 준비는 혹시 준비가 되셨어요?
준비를 했어요. 준비했어요.
아, 그러세요?
페루의 세비체는 맛있게는 한 두 번인가 세 번을 먹었는데 주방장한테 레시피를 못 물어봤어요.
네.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세비체라는 요리가 한국의 물회 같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해산물이 있으면 좋은데 그거를 좀 변형시켜서 또 여러분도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게끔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와, 기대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한번 부탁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네, 가시죠.
가시죠.
네. 우리 유튜브가 어떻게 수익을 얻는지.
구독자를 기본적으로 1000명 이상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구독자가 1000명이 되고 4000시간이 넘게 되면 수익을 일으킬 수 있는 조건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수익은 안 나겠네요.
하는 거죠. 어렵다고 봐야죠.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가 목표는 10회까지 영상을 내보내고 평균 조회수가 500회가 안 나오면 문 닫기로 했습니다.
힘들어하는 여행인들이 이걸 보시고 나도 할 수 있다, 그런 자신감을 좀 가졌으면 하는 게 바람이고요. 공간도 같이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또 우리 <laughs> 준비가 됐어요.
준비됐습니다.
준비 많이 하셨네요.
아, 준비 별로 한 거 없어요. 왜냐면 <laughs> 이게 다예요. 이게 다고.
재료 소개를 좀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스페인어 공부 한번 할까요?
아우, 좋습니다.
자, 칠레.
칠레.
칠레가 고추.
칠레, 고추, 네.
예. 이거 토마토는 뭐지?
<laughs> Tomate.
Tomate. 비슷합니다. 비슷하게 헷갈려요.
Tomate.
이제 양파는 cebolla.
Cebolla, 맞습니다. Cebolla.
레몬 그러는데 Limón.
Limón.
네, limón. Chile, tomate, cebolla, limón.
Limón.
Y 그리고 회사 이름 뭐야?
Y
참치. <laughs> 참치입니다. 그리고 약간의 소금.
소금. 네.
이게 답니다.
아, 옆에 있는 것도 좀 소개시켜 주십시오. 네.
저 여러분 아시죠 이거 나쵸.
나초.
이거는 뭐 요 나초가 ricos nacho, rico가 맛있다는 뜻이거든요. 요 나초가 그래도 가장 현지의 입맛하고 비슷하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이 손쉽게 정말 다니엘도 동네에서 구할 수 있다는 거지.
네네네. 아, 동네에서도 살 수 있다고.
동네 다 있잖아요, 그죠?
아, 네네네네.
동네에서. 그래서 그런 걸로 우리가 산티아고의 세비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지금 벌써 군침 돌아와가지고, 아우, 배고파요, 지금.
배고프잖아요. 우리 지금 저 저녁도 안 먹고 <laughs> 이걸 먹어보려고.
네. 어떻게 좀 부탁 좀 드리보겠습니다.
배고프니까 스피드하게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네네. 제가 도와드릴 거 있으시면 말씀하십시오.
제가 주면은 산티아고도 뭐, 다니엘이죠.
네. 네.
내가 산티아고지 참. 네.
월드인.
다니엘은 여기다가 이렇게 아직 섞지 말고 여기다가 잘 보관해요.
아, 보관만 하고 있으면 됩니까?
보관. 그 우리 참치는 칼날을 조심해야 돼요, 그죠? 예. 이거 볼 때 너무 그 참치 기름이 많으니까 버리진 말고 혹시 나중에 쓸 수 있으니까 기름을 최대한 안 들어가게끔.
네. 버리지 말고 고기를, 아, 고기만.
예. 고기만 예, 들어가면 저 그동안 쓸고 있게.
굉장히 정교한 작업입니다, 이게. 네.
양파를 제가 쓸고 있을 동안에 천천히.
제가 제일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양파를 쓸 때 요게 좀 작게 쓰는 게 이 사실 여러분들 예, 포인트인데
또 작게 쓰는 게 포인트인가요? 아, 칼솜씨가 예사롭지 않으신데요? 집에서 좀 칼질 좀 하시나 봐요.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잠깐만요.
네.
먼저 하나 딱 하고, 아, 요거는 나중에 우리가 요리 시간은 아니니까 예, 꼭 뭐 잘해야 될 필요는 없는데, 자, 여기 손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게 양파를 하나를 이제 다 잘게 이렇게 썰어주면 돼요. 근데 사실 이거 안 썰어본 분은 이게 좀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토마토가 썰 때 좀 어려운데 이 칼날이 잘 안 들면은 토마토가 잘 안 썰어질 때는 요때 이렇게 살짝 요 봐요. 요 날이 안 좋으면은 뭉개죠.
그렇죠. 뭉개지죠.
그러면 이게 뭉개지면은 사실 너무 으깨지면 이게 맛이 안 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주부들만 알 수 있는 이 비법이거든요.
구나. 그러니까 요거를 터 썰을 때 요걸 살짝. 근데 요 칼은 지금 날이 그래도 괜찮아서 요런 거는 이제 우리가 버려줘야 돼. 예.
그래서 그냥 잘게 양파 정도 사이즈는 아니지만은 최대한 그 사각으로 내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이거고 토마토를 하나 정도, 두 개. 토마토가 많이 들어가면 이 토마토가 원래 스페인 사람이 토마토를 좋아하잖아요.
엄청 좋아하죠.
우리나라는 사실 토마토 요리를 너무 그냥 이 센 거로만 먹는데 스페인, 유럽 뭐 이런 사람들은 토마토를 신이 주신 과일, 뭐 채소라고 하죠. 그죠?
안 들어가는 요리가 없죠?
안 들어가는 요리가 없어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 스페인 요리 중에 토마토를 그 절인 게 있는데 그 방울토마토를, 야, 그 뭐 진짜 토마토를 가지고 아주 뭐 그 마술을 부린 것처럼.
오죽 토마토를 좋아하면, 네. 토마토 축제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이 남미의 그 문화가 사실 스페인의 그 400년간의 영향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식도 어떻게 보면은 그 유럽의 문화를 받았다고 봐야 돼요. 스페인, 포르투갈. 그래서 많이 넘어와서 그래서 음식 중에는 우리 스페인 요리 중에서 유명한 빠에야, 그걸 밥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많이 넘어왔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빠에야. 그렇죠.
밥으로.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한국 사람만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일본 사람, 한국 사람, 중국 사람 먹지만은 스페인 사람, 그 다음에 중남미에서도
쌀 문화가.
스페인에는 빠에야가 있고, 그 다음에 멕시코에서는 그 밥으로 만든 디저트가 있어요. 그래서 밥하고 우유하고 리조또 같은 건데 우유하고 설탕하고 <laughs> 밥하고 디저트예요, 그냥. 네. 크리스마스 같은 때는 그 밥을 해가지고 우리가 케이크를 들고 가듯이 집으로 들고 가서 선물을 하기도 해요.
네. 네.
우리 그 저 산티아고의 세비체가 뜨면은 <laughs> 한번 그거 가죠, 뭐.
아, 좋습니다.
아니, 찬밥 안 남고 좋아요. 찬밥으로 하면 딱 되게. 아, 물론 쇠밥으로 해야 그 맛있던데, 찬밥으로 해도 가능하다.
오케이. 산티아고의 요리 강좌 기대해 보겠습니다.
배고프니까 빨리 가겠습니다, 이제.
월드인.
이 청양고추입니다. 청양고추. 왜냐면, 그래서 너무 매운 걸 싫어하는 사람은 한 개.
아, 매운내가 확 올라오네요.
그 다음에 우리처럼 매운 걸 좀 좋아하는 사람은 뭐 한 세 개.
네.
저는 뭐 그냥 뭐 많이 넣습니다.
네.
그래서
엄청 군침이 돌고 있습니다.
이제 너무 이제 크면 안 되니까 그냥 잘게 썰어주면 돼요, 이렇게.
언제 우리 기회 되면 우리 그 여행인 팀 캠핑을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캠핑 한번 할까요? 캠핑 장비는 사놓고 캠핑 장비.
아니, 딱 제가 이거 보고 생각이 난 거예요. 딱 보니까 캠핑 장비를 딱 준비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캠핑 장비예요. 캠핑 장비인데 그 와이프가 캠핑 텐트를 선물해 줬어요.
네.
좋은 거를. 근데 한 번밖에 안 갔어요.
아.
<laughs> 자, 요거는 원래 정석은 그냥 짜는데 여기는 그래도 우리가 보여주는 거니까 씨앗을 나중에 이제 하기 싫으면은 신냄새 나죠.
아우, 레몬은 레몬인가 봅니다. 아우, 신맛이, 아우, 지금 군침이 돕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서 레몬을 반으로 잘라서 그냥 짜주면 됩니다.
네.
그죠? 원래는 이제 그래서 산티아고의 세비체는 참치를 우리가 넣지만은 여기에 이제 페루의 세비체는 회가 들어가는 거죠.
어우, 맛있겠다. 네네네.
회가.
아, 날생선이.
날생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한국의 물회하고 똑같다고 이제 보는 거죠.
네.
그죠? 예. 우리도 저 회 먹을 때 그 레몬 이렇게 쳐서 이렇게 먹잖아요.
네. 먹죠.
그죠?
처먹죠. 아이고. <laughs> 아, 뭔가 좀, 예, 요리가 있어 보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준비가 다 끝났고
보조가 이런 걸 하는 겁니다, 원래. 예.
빨리 해야죠, 그러면. <laughs> 만약에 회가 들어갔으면은 이 재료를 넣기 전에 회에다가 먼저 레몬을 넣고 다른 재료를 넣고 하면 되는데, 참치는 이제 이미 다 가공이 된 거니까 지금 넣으면서 해도 되는 거고요.
네.
문어가 들어가도 돼요.
아, 문어.
새우, 오징어.
아우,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 대신 이제 문어나 새우나 이제 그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익혀서 삶아서, 문어도 삶은 거, 오징어도 살짝 데친 거, 새우도 살짝 그 데쳐야죠.
데친 걸로.
데쳐. 자, 소금을 이제 좀 넣습니다. 예, 넣고 한 이 정도 봐서 너무 또 짜면 안 되니까 조금 더 넣어야겠다. 이거 쉽죠?
어우,
이거 뭐 정말 이거 안 잘라졌네? 아까 칼 소리는 좋았는데 이게 그냥 안 잘라졌는데?
월드인.
그림은 그래도 냄새가 괜찮고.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예, 예, 향도 좋고요. 지금 거의 12시가 다 돼가는 이 시간에 저희는 세비체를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 산티아고의 세비체, 비록 페루의 세비체는 아니지만은 아쉽지만은, 네, 여러분 지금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만드는 방법이 이렇게 어렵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니, 재료도 간단하고.
네, 네.
재료도 간단하고.
시청하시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세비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고 우리 저 댓글에 사진도 올려가요?
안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같이 그 자료로 써보도록.
선물 줘요? <laughs> 야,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이게 내가 볼 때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갖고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와인, 맥주하고 굉장히, 예, 세비체하고는 원래 맥주, 예, 나초니까 맥주 안주로는 아마 제가 볼 때는 다 됐습니다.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인도 괜찮고요. 맥주도 좋을 것 같아요. 나초니까 맥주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자, 한번 다 됐습니다. 좀 더 올려서 한번 해볼까요?
이런 비주얼.
예. 이야.
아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지금 레몬이 들어가서 아, 네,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한번 시식 한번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한번 시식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십시오.
자, 우리 오늘 다니엘 말로가 너무 가슴이 아파서 <laughs> 다니엘이 먼저 시식할 수 있는 찬스를 한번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되는군요.
이제
자, 이 정도의 비주얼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 네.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한번 먹어봐요.
먹어볼까요, 이제? 네.
자, 우리 일단 먼저 받고요. 자, 한번 드셔보세요. 자, 여기 저도 한번 <clears throat> 이 정도 해서
그렇게 먹었는데요.
간 딱 맞다. 네, 딱 좋아.
딱 좋은데요?
이게 너무 짜지도 않고.
네. 이 맵기도 이렇게 많이 맵지도 않고요. 야, 루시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떤 맛이 어떤지. 저 혼자 이렇게 연기를 한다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생각할 수도 있어요. 루시아의 판단 한번 더 들어보고 제 말이 진짜 맞는지 여러분께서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들이 식사 대용으로 좋을 것 같고,
아, 다이어트. 이야.
식사 대용으로. 네.
이게 뭐 고기가 없으니까.
네, 샐러드라서
그러네요, 그러네요.
샐러드죠, 샐러드. 외국 음식이 샐러드가 많잖아요.
네, 느끼하지 않고 되게 상큼해요.
예. 집에 흔히 있는 거잖아요, 참치 정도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고추도 있고 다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 맛이 납니다, 그죠?
아, 기대 안 했거든요.
야, 아, 그랬어.
야,
캠핑 요리도.
캠핑 갈 때도 사실 캠핑 갈 때 만들면 15분, 20분 간단하게.
캠핑 가서 진짜 어울리는 요리. 네.
맥주랑.
오래 막 정말 칼질을 못해도 막 30분 안에는 만들죠. 네.
내가 생각해도 맛있다. <laughs> 맛있지? 응? 아니 진짜 맛있어. 이걸 진짜 이 맥주랑 같이 마시면은, 아니 같이 먹으면 진짜 괜찮아요.
아, 이거는
이게 진짜
이 세비체 영상 이거 조회수 1000회 가겠는데요. <laughs>
저녁을 안 먹어서 맛있는 건가? <laughs> 레시피를 한번 설명해 드리죠, 그죠?
네, 좋습니다.
예, 레시피를 우리 시청자분들한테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세비체. 여행은 사실 맛있는 음식하고도 같잖아요, 그죠?
여행하면 음식이죠.
그래서 비싼 재료는 아니지만은 이 음식을 먹으면서 뭐 남미의 페루도 한번, 아, 오리지널 세비체는 얼마나 맛있을까, 뭐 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페루 당장 가고 싶습니다, 지금.
여행을 꿈꾸다 보면은 코로나 바이러스도 빨리 없어지고 그날이 빨리 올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어요, 그죠?
벌써 지금 비행기 타러 가는 느낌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역시 그 음식도 좋아하고 못하는 솜씨지만은 만들어 보니까 너무 제가 에너지가 막 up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좋은 음식을 또 저희들에게 소개도 해주시고, 시청자분들께서 어떤 반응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산티아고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재료와 레시피는 일단 더보기란에다가 저희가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 한번 해보시도록 하고요.
월드인,
다니 어때요? 그죠? 솔직히 얘기해도 경제적이 가성비가 좋다 그러죠, 그죠?
경제적으로도 너무 좋고 싸고 맛있고 그러죠. 가성비.
가성비가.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맛이 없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 레몬이 또 건강에 좋습니다. 이게 또 건강 음식이에요, 그죠?
그럼요.
건강 음식이니까 여러분도 이 간편한 세비체를 한번 해보면서 또 가볍게 집에서는 맥주 한잔 하면서 이러한 또 시국을 이겨나가는 우리의 그 에너지를 우리가 조금이라도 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건강식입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일단 반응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멕시코 이 남미 요리를 한 30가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0가지 이상.
30가지요?
30가지 이상.
이야.
기회가 된다면은 하나씩 쉽게 만들 수 있는 것부터. 사실 멕시코 요리하면 또 타코잖아요.
아.
타코도 사실 물론 이제 한국에 많은 이제 체인점들이 들어와 있는데 맛이 달라요.
있죠. 맛이 달라요. 그 맛이 안 나.
네, 맛이 달라. 현지 맛이 안 나.
아, 그 맛이 안 나.
현지 맛, 그 현지 맛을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내볼 수 있지 않나.
예.
단 아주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로.
그렇죠.
예.
그렇죠. 제가 봤을 땐 그게 비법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오늘 우리 저녁도 안 먹고 <laughs> 고생을 했는데 그래도 기다려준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오늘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촬영 너무 만족스럽고요. 저도 한번 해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너무 너무 멋있었습니다. 예, 너무 멋있었습니다.
벌써 5회가 끝났어요.
5주가 금방 가네요.
그죠? 5회가 끝났는데 저희가 약속한 10회 영상에서 중간이 온 것 같아요. 그죠? 중간.
아, 곧 정점을 찍었죠. 이제 내려가야죠. 아, 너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니엘은 그래도 10번 찍어봤.
아, 저는 이제 소다티비를 15편 이상 찍어놨기 때문에.
15편 이상.
네네네.
저는 이제 처음 같이 우리 팀을 이뤄서 이제 찍어봤는데 쉽지는 않네요. 쉽지는 않고 새로운 이제 컨텐츠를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짠다는 게 재미도 있으면서 또 고민도 스럽고 그런 것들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재미있고요. 뭐 우리가 도와주기로 했잖아요, 그죠?
아, 그럼요.
평균 500회 이상 넘어갈 거니까 도와주기로 했으니까 리더를 맡고 있는 이 산티아고는 이제 5회분을 잘 넘겼기 때문에 6회는 한번 야외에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 어떨까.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야외에서.
제 생각 같아서는 저는 페루에 가서 다니엘은 좋아하는 스페인에 가서 했으면 정말 좋은데 그거는 우리 이제 바람으로 남기고 국내에서도 좋은 데가 많으니까 6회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야외에서 스튜디오를 한번 바꿔서 그렇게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
아, 정말, 정말 그러고 싶네요. 좋습니다. 목표로
목표로 삼죠. 우리 그동안 5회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배꼽 인사 한번 하실까요?
배꼽 인사. 네.
감사합니다.
월드인.
아, 네. 너무 또 시청자분들이 계시니까 또 저희가 여기까지 왔다고 볼 수.
근데 쉽지는 않았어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laughs> 쉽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제가 좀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팀을 이뤄서 이 촬영을 한다는 것 자체에 굉장히 뿌듯함과 보람을 느꼈고요.
굉장히 혼자 할 때보다는 외롭지 않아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점도 있었고 다니엘도 아마 좋은 점을 더 많이 받아서 개인 소다티비죠, 그죠?
네네. 네. 네.
소다티비도 아마 더 크지 않을까 싶어요.
소다티비도 구독 좀 해주십시오. <laughs> 동반 성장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늘었어요? 동반 성장 좋다. 소다티비는 일단 약간 좀 이제 쉬게 해주고 월드 10회에서 좀 약간 집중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소다도 한번 챙기는 걸로 한번 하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난번과 같이 인사는 스페인어로 Muchas gracias.
스페인 adiós. Muchas gracias. Adiós.
Adiós.
아니 나는 진짜 요리를 좋아하고 잘하니까 나는 진짜 요리 한번 찍어보고 싶었거든. 이 기회에 한번 내 소원을 성취하네.